불길 속에서, 불길에 휩싸인 버스 안, 사람들의 비명소리, 금속이 찢어지는 소리, 그리고 질식할 듯한 연기. 그 순간 그는 죽음을 직감했습니다. 이제 끝인가. 하지만 기적처럼 눈을 뜬 곳은 바로 병원의 중환자실이었습니다. 살아난 것은 그 단 한 사람, 김도현 씨였습니다. 평범했던 하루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월요일. 김도현 사십오 세는 여느 때처럼 알람 소리에 눈을 떴다. 여섯 시 삼십 분. 정확히 십오 년 동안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있었다. 화장실에서 면도를 하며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는 그의 얼굴에는 특별한 감정이 없었다. 그저 하루를 시작하는 중년 남성의 피곤한 표정일 뿐이었다. 여보, 아침 차려놨어. 아내 수진의 목소리가 복도를 타고 흘러왔다. 응, 곧 나갈게. 식탁에는 늘 그렇듯 된장국과 김치찌개, 계란말이가 놓여 있었다. 고등학생인 큰딸 민지와 중학생 아들 준호는 스마트폰을 보며 밥을 먹고 있었다. 평범한 가정의 평범한 아침 풍경이었다. 아빠, 언제 돌아와? 준호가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물었다. 모레쯤. 부산 출장이니까 오래 안 걸려. 또 출장이야? 요즘 너무 자주 나가는 것 같은데. 수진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. 회사에서 시키는 일인데 어쩌겠어. 이번 프로젝트만 끝나면 한동안은 괜찮을 거야. 본 영상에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